예, 오늘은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의 말씀을 가지고 피스 메이커, 화평케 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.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평화를 원하지만 그 평화를 쉽게 찾아볼 수 없습니다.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화평케 하는 자들, 그들에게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는데, 이 성경에서 말하는 화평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샬롬의 상태를 말합니다. 이 샬롬은 크게 말하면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조화롭게 유지되는 상태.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평화가 이루어지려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로 설정이 돼야 됩니다. 우리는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창조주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관계가 유지될 때 성경은 평화가 이루어졌다라고 말합니다. 두 번째로는 자신과도 올바른 관계가 정립이 돼야 됩니다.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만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정체성을 정립할 수 있죠. 하나님 앞에 늘 온유겸손한 자로, 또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자로, 또 하나님의 성품인 자비와 긍휼을 닮은 자로 살아가게 될 때 성경은 평화가 이루어졌다라고 말합니다. 세 번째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올바른 관계를 맺는 거죠. 내가 하나님의 형상이듯이 다른 사람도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무시하거나 비교하거나 경쟁하거나 차별하거나 적대적인 원수 관계를 맺는 게 아니라 서로 이해하고 포용하고 용납하고 하나 되고 연합을 이루는 그런 관계가 이루어질 때 성경은 평화가 이루어졌다고 말합니다. 그런데 죄 때문에 이 세 가지 관계가 다 깨어져 버렸죠. 이 깨어진 관계를 누가 회복할 수 있습니까? 사람은 할 수 없습니다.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셨고, 또 우리 자신에 대한 왜곡된 인식을 수정하시면서 관계 회복을 만들어내셨고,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깨어진 관계도 회복하셨고, 더 나아가서는 만물까지도 하나님과 화평케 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그 복음의 능력을 따라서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, 또 내 자신과 올바른 관계, 또 다른 사람들과 화평한 관계 속에서 피스메이커의 역할을 감당하게 될 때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될 텐데, 천국 시민에 걸맞는 삶, 그 걸맞는 은혜와 축복을 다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